진짜 오늘 뛰기 너무 좋은 날씨다. MBN 하프마라톤을 신청은 했는데 지금까지 10km 이상 뛰어본 적이 없어요. 그래서 오늘은 한 15km 뛰는 거를 목표로 여의도 한강공원에 나왔습니다. 대회날 완주를 하려면은 어느 정도 장거리를 좀 연습을 해봐야지 될 것 같아요. 오늘 날씨가 진짜 너무 좋아요. 해도 없고 선선하고 뛰기에 너무 좋아서 화이팅! 이거 MBN 하프마라톤 기념품이 왔는데 오늘 한번 개시를 해봤어요. 여의도 한강공원에서 반포 한강공원이나 잠원 한강공원까지 왕복을 하면은 한 15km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. 서울레이스 때 이벤트 부스에서 받았던 아미노바이탈인데 운동 전에 먹는 것 같더라고요. 지금 3.6km 정도 뛰어왔고요. 여기가 어디지? 좀 전에 명수대연대 흑석 쪽을 지난 것 같아요. 페이스는 6분 11초. 아리파드 보입니다. 거의 다 온 것 같아요. 여기가 반포대교? 이 밑에가 그건가? 지금 여기 잠수교인데 잠수교 처음 와봐요. 저기 지금 언덕이 보이는데 <laughs> 괜찮을까요? 지금 잠수교를 건너와서 이제 다시 돌아가려고 합니다. 7.3km, 평균 페이스는 6분 17초. 벌써 무릎이 아파요. <laughs> 이거 15km 달릴 수 있을까요? 이것도 아미노바이탈 이벤트 부스에서 받은 건데 이거 맛이 왜 이렇게 없죠? 아, 너무 예쁘다. 15km 딱 되자마자 바로 멈췄어요. 너무 힘들어. 지금 무릎이랑 발목이랑 골반이랑 다 너무 아픈데 이거 원래 뛰는 사람들은 다 중간에 아픈데 그냥 뛰는 건가요? 하프는 어떻게 뛰어야 될지 모르겠네. 나 약간 붓기가 빠진 것 같아.